안녕하세요. 6월 8일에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6월 4일 수요일에는 군선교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며 영혼 구원에 애쓰고 있는 군종 목사님들과 함께했습니다. 국가의 부름에 헌신하고 있는 많은 청년들에게 사명과 소명을 전해주는 군 복음화 사역은 매우 중요한 사역입니다. 이 사역에 애쓰고 있는 목사님들을 위해 지속적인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지난 6월 6일에 진행된 청년교구 비트윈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험 기간에 대한 부담과 직장에서 당장 해결해야 할 업무까지도 잠시 내려놓고 많은 청년들이 수련회에 참여했습니다. 청년들의 그런 헌신과 기도로 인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 청년교구 공동체가 하나의 공동체로 잘 연합되고 무엇보다 수련회 가운데 주신 말씀과 은혜를 붙들고 승리하는 청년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번 청년교구 수련회에 다양한 모습으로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하계봉사는 국내 민통선 2개 마을 하계봉사와 새로 모집 중인 일본 선교 비전트립을 포함 해외 3개 국가에서 진행됩니다. 국내 하계봉사 1차는 경기도 연천의 황지리에서, 2차는 경기도 연천의 옥계리에서 진행됩니다. 해외 하계봉사 1차는 모든 연령대가 참여 가능한 일본 선교 비전트립, 2차는 동남아 캄보디아 쯔왕과 꺼언다악 지역, 3차는 아프리카 케냐 바링고 지역에서 진행됩니다. 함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의 기도와 신청을 부탁드립니다. 2025년 상반기 세례 입교 예식이 6월 22일 주일 3부 예배 시간에 진행됩니다. 세례 및 입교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담당 교구장에게 말씀해 주시거나 1층 종합봉사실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